무슨 생각이 났을까? 어떤 거요? 그게 생각났어요? 그거 한별이 거 아닌데? 한별이 거 아닌데요? 아이 아파라. 이거 누나 거잖아, 누나 거. 어. 이거? 이거 하나 줄까요? 주세요. 이거 하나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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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주세요. 한 개 줘요? 이렇게 공손하게 앉아서 주라고. 이거 주세요. 이거 누나 건데? 어떻게 뚜껑이 열려 있었을꼬. 한번 맛보니까 참을 수가 없어요? 한별아, 한 개만. 응? 한 개만 먹어요. 한 개만. 이 맛이야? 이제 안녕. 빠이빠이. 어, 한 개만. 빠이빠이.